<clears throat> 몇 개 없는 메멘토 모리를 사용했습니다. 1랭도 있고 3랭도 있어서 피곤할 것 같아서. 야라! <laughs> 다 뒤졌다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1랭이고 3랭이고 5랭이고 8랭이고 다 뒤졌다. 아, 근데 저거로 죽이면은 문제가 있는 게, 저거로 잡으면 데미지, 아니 저거 뭐지, 점수가 별로 안 좋아. 점수로. 그래서 한 2명 정도 직처로 잡고 나머지 애들을 그냥 깔끔하게 잡는 그런 방식이 제일 좋아잉. 직처는 점수가, 거는 점수가 안 올라가. 그래서 점수가 그리 높진 않아요. 대신에 빠르게 잡을 수 있으니까 한 명에서 지금 방금 쓴 거는 4명 다 직처로 잡을 수 있는 거지만, 한 명 잡을 수 있는 것도 쓰면 좋긴 좋아. 왜냐면 초반에 한 명을 빠르게 제거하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못 쓰지. 일회용이야, 일회용. 일회용인데 또 랭 떨어지긴 좀 그렇잖아, 솔직히. 극혐이잖아. 또 5랭까지 겨우 올려서 아까 그 쓰레기 없는 아우, 그 쓰레기 같은 것들 잡으면서 1랭 겨우 올렸는데 다시 또 랭 떨어질 순 없잖아. 극혐이잖아, 솔직히. 그래서 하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으니까. 아까워도 써야지 뭐. 랭 떨어지고는 낫잖아. 그러니까 이제 지금 5랭 수문장이지. 이 싸가지 없, 야! 5랭 수문장이지. 어떻게 6랭 수문장이야. 지금 5랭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. 아까도 5랭 갔었고, 지금도 5랭 갔었고, 나중에도 5랭 갈 거고, 앞으로도 5랭 갈 건데. 오지게 잘 걸어댕기. <laughs> 어! 어! 너! 야! 너! 그렇게! 그럴 수 있지. 아니, 그럴 수 있는데. 야, 싹! 너! 나! 너! 야! 너! 야! 어디 가서? 너! 일로 와. 너. 넌 뒤졌다, 너. 싸가지 없네. 네가 제일 끔찍한다. 에! 아! 아! 그럴 수 있지. 일로 와. 그럴 수 있지. 일로 와. 일로 와. 그럴 수 있지. 일로 와. 아, 어, 아. 그럴 수 있지. 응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놀다 놓쳤어. 장난치다가, <laughs> 장난치다 놓쳤어.
미안해. 왜? 나 질겜이잖아. 항상 질겜 유저잖아. 왜 나 항상 <laughs> 질겜 유저인데? 나 질겜이야, 항상. 오, 예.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. 너들 다 뒤졌어, 이 싸가지 없는 것들아. 너 빼고 일단 자부터 잡아야 돼. 안 돼! 안 돼, 형 누나! 거기는, 거기 안 된다고! 거기는, 아! <laughs> 일로와, 이 새끼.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. <laughs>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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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와이! 가자. <laughs> 와이! 와이! 됐어. 등 안마. 등 안마 게이득. 야, 한 명 더 잡아, 한 명 더 잡아. 한 명 더 등 안마 해줘야 돼. 안 그러면 힘들다. 정말 피곤해져. 한 명도 안 하면. 이것도 다, 또 안 부수니까 착하네. 부쉈으면 대갈통을 부술 뻔했어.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이쪽으로 넘어왔는데. 왜? 너, 진짜, 나, 너, 라, 야, 너, 야, 너. 다 떼부쉈네. 이 싸가지 없. 넌 뒤졌다. 넌 용서치 못하네. 넌 내가 용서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야. 넌 내가 용서 못하겠다. 웬만하면 용서, 넌 안 되겠다.
너! 이 새끼야, 너. 너 때문에 내가, 응기가 오직, 너! 이 싹, 너! 아, 게이드. 예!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일로 와, 이 새끼. 아우, GOD, 가! 너 임마, 가. 넌 가, 새끼야. GOD, 이 새끼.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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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이 새끼야. 가, 가. <laughs> 예! 와이! 와! 한 번 걸렸으면 오지마, 이 새끼야. 오지마라고, 이 새끼야. 가, 이 새끼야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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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좌측으로 가면 안 되는데. 아, 너 후회할 건데. 요즘 애들이 파쿠르에 미쳤지. 가, 이 새끼야. 너도 가, 가, 이 새끼야. 가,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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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가, 가. 가, 임마, 가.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. 아! 뭐지? 들 수 있네. 헤이, 와이, 들었다. <laughs> 게이드, 뭐지? <laughs> 예, 아. 아, 실수했어. 아, 씨, 야, 실수했어. 아, 그럴 수 있지. 괜찮아. 내는 올라간다! 예! 게이드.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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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